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우 정말 뭐 제2의 수지다 하는 쯔위 양의 움짤을 준비하고 있고요. 예. 움짤스 TV 컴백했고요. 예. 아, 종영하지 않았습니다. 예. 매일매일 찾아뵈셨으면 좋겠고요. 방송이디스도 유튜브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 팝콘TV는 매일 4시에 라이브로 방송하고 있습니다. 예. 자, 아우, 쯔위 양의 모습이고요. 예. 자, 얼굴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정확하게 쭈인데 이렇게 뭐 알 수는 없겠으나, 예, 일단 쯔위 양의 움짤이라고 올라온 움짤이고요. 예. 저희들은 믿어야죠, 뭐. 예. 자, 아, 쯔위 양이에요. 예. 이건 뭐 뮤직비디오의 한 장면이 아닌가 뭐 그렇게 볼 수 있겠고요. 아, 굉장히 아름다운 쯔위 양이에요. 예. 제2의 수지 될 만합니다. 예. 넘어가 볼까요? 자, 이게 가장 많이 입는 옷인데요. 근데 쯔위 양만 이상하게, 아, 뭐 쯔위 양만 그런 건 아닌데 조금 허리를 많이, 예, 보이는 것 같아요. 허리가 얇아서 그런지, 예, 의상이 대체적으로 허리를 노출하는 의상이 많습니다. 예, 넘어갈게요. 어우, 가까이 봐도 이쁩니다. 예, LG U 플러스? <laughs> 이 광고는 언제 찍었죠? 예. 저도 본 적이 없는, 예, 뭐 그렇게까지는 팬이 아니었나 봅니다. 아, 미안해요. 예, 이쁘다고만 <laughs> 생각했나 봅니다. 자, 아, 이건 뭐죠? 예, 여우 같기도 하고요. 예, 귀엽네요. 예, 넘어갈게요. 약간 근데 뭐 수지가 아니라 뭐 페이 쪽에 가깝지 않냐, 나나양을 닮았다 뭐 그런 얘기도 있는데 아마 키가 커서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고요. 교복을 입고 있는 모습인데, 글쎄요, 제 중학교 때 교복하고 <laughs> 조금 조끼가 비슷하네요. 예, 조끼 색깔하고 셔츠는 뭐 하얀색이 같고, 예, 넘어갈게요. 뭐 큰 중요한 이야기는 아니었고요. 자, 옆에 계신 분은 누군지는 모르겠고 33번. 예. 자, 쯔위 양이 약간, 예, 굉장히 멋있는 의상을 <laughs> 입었습니다. 위에는 이제 약간 정장 스타일의 자켓인가요? 아니면 뭐 원피스인지는 모르겠고요. 예, 앉아 있어서, 예. 일단은 멋있네요. <laughs> 예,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거는 그때 제이와이피에서 오디션을 했었죠. 거기 무대 같기도 하고요. 예. 거기서 이제 뽑혀가지고 쯔위양이 트와이스라는 걸그룹이 탄생하게 된 건데, 굉장히 많은 인원수에서 고르고 골라서 많은 인원수의 <laughs> 걸그룹이 탄생을 했죠. 자, 다시 한번 가까이서 봐도, 어우, 굴욕이 없는, 예, 요것도 약간 뮤직비디오의 한 장면이 아닌가. 약간 설현 느낌도 있는 게 이쁘면서 구릿빛이기 때문에 <laughs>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두 분 다 좀 나이가 어리죠? 예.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버스 아닌, 야, 이런 버스면 한번 타보고 싶죠. <laughs> 요런 버스라면은 누구나 타보고 싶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예, 쯔위양이 옆자리에 앉은다면 더더욱 좋겠죠. 예. 자, 그리고 이제 치마를 입은 모습인데요. 예. 이게 왜 제가 치마를 얘기를 했냐면은 뒤에는 이제 같은 색인데 이 체크죠. 같은 색인데 약간 자켓 비슷하게 입었고요. 조끼라고 해야 되나요? 예. 쯔위양은 약간 그러니까 저 색깔을 약간 돋보이게 검정색과 파랑색 체크 요거를 이제 돋보이게 이 무대를 할 때 이렇게 입은 게 아닌가. 예. 검정색과 파랑색 체크. 예. 저도 모르게 치마 얘기를 해가지고 <laughs> 당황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어떻게 껴맞춰서 얘기하려고 하다 보니까, 예, <laughs> 약간 디자인적으로, 예, 의상 디자인을 얘기하게 됐고요. 자, 요건 잘 모르겠습니다. 요것도 아마 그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네, 제이와이피 단독 그 방송, 약간 위너 뽑듯이 한 그 오디션에서 나온 게 아닌가 싶고요. 위너는 일단은 상대팀과 상대팀 요런 개념이었다면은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진짜 실제로 많은 인원수가 참가해서 최종적으로 남은 멤버들이 많은 인원수의 <laughs> 걸그룹이 만들어졌죠. 자, 요거는 이제 네이트 쪽에서 만든 움짤이 아닌가. 예. 못 본 건데, 좋네요. 예. 좀 의상이 조금 약간 웃기면서도, 예, 뭔가가 웃기면서도 이쁘네요. 예, 쯔위가 입어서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쯔위양인데요. 아, 말랐어요. 예. 근데 쯔위양이, 어떨 때 보면은 그렇게, 그러니까 허리는 얇은데 그렇게 말라 보이지 않는 사진이라든가 영상이라든가 그런 게 있는데, 어떤 화면에서는 정말, 아, 너무 애처롭다 싶을 정도로 마르게 찍힌 영상들도 많은데요. 자, 이건 약간 원더걸스 <laughs> 느낌이 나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요. 예. 제이와이피도 이제 쯔위 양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눈여겨봐야 할 기획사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자, 아까 제가 얘기했던 저도 모르게 이제 치마를 외쳤던 바로 그 아까 전에 움짤하고, 예, 비슷한 움짤이죠. 예, 의상이 같다라고 봐야겠습니다. 예. 자, 쯔위 양이 뭐죠 저게? 자, 두 번 클릭한지 알고 다시 한번 봐봤고요. 만약을 대비해서. 뿌잉뿌잉 약간 그거 같은데 크리스탈이, 예, 그때 어디죠? 하이킥에서 했었던 뿌잉뿌잉 그거를 한 것 같은데요. 예. 자, 멘트는 하지 않고 그냥 손만, 예. 주먹이 센가요? 예, 반지 끼고 있네요. 예, 조심해야겠어요. <laughs> 예. 자, 같은 의상이죠. 예. 처음 시작할 때 같기도 하고요. 노래가 그거 아닙니까? 우와 우아하게 만들어줘. 그건데. 예. 개인적으로 좋게 생각합니다. 주위 사람들은 음악이 별로다. 제이와이피씨가 이번에도 음악을 실패했구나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했습니다. 예, 멤버들도 좋고 쯔위 양도 좋고, 예, 음악도 좋고 대체적으로 왜냐하면 처음에 나올 때 걸그룹 음악이 데뷔 음악부터 좋은 음악으로다가 데뷔하는 걸그룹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소녀시대도 여태까지 나온 곡으로만 따지면 뭐 데뷔 때 곡은 좀 그렇고 원더걸스도 마찬가지고, 예. 원더걸스는 그래도 약간 힙합 느낌이 좀 필이 있긴 있었죠. 자, 아무튼 간에 넘어갈게요. 자, GV, R, R, G, V, R, J, Y, P. 아, 약간 그런 멘트를 <laughs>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예, 약간 격투기 선수들 처음 나올 때 약간 <laughs> 느낌도 약간 있고요. 예, R, R, G, V, N, J, Y, P. 그런 느낌.
자, 쯔위고요. 자, <laughs> 조금은 민망할 수도 있는 움짤 같기도 한데요. 예. 근데 복부만 보이니까 저희가 <laughs> 말씀드린다면은 운동 그냥 마른 몸이 아니라 운동도 좀 한 것 같은, 예, 여성들은 이제 왕자 복근보단 11자 복근이 많이 생긴다고 하잖아요. 왕자 복근은 정말 뭐 정도 이상으로 운동하신 분들만 생긴다고 하고요. 글쎄 뭐 잘 보이진 않지만 복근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정확하게 보이진 않습니다. 예, 허리 부분만 살짝 보여서, 예, 넘어갈게요. 자, 아, 붉은 정열이죠. 예, 붉은색, 야, 파워풀하죠. 예. 아, 예, 약간 웃기기도 하고요. <laughs> 뭔가가, 예, 요 춤이 뭐 약간 파닥 느낌. 뭔가 이제, 오리나 아니면 새들이 파닥파닥거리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데요. 예. 뭐, 아무튼 쯔위니까 마음에 든다는 <laughs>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자, 아, 그래 10분은 갔네요. 예, 오랜만에 방송이 디스 움짤스 치고 오랜만에 10분 갔고요. 예, 감사드리고요. 예, 이제 움짤스도 뭐 되게 몇 년 돼가고 있는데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새해는 이제 병신년인데 모두 다 좋은 일만 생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움짤스 꾸준히 계속 매년 매일매일 최선을 다해서 한번 <laughs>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느라 수고하셨고요. 예, 다음 편 때 봬요. 예.